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밤에 그 밤에 한 천사를 보내사, 그 한 천사가요, 아시리아 십팔만 오천 군사를 천사가 그냥 한 방에 끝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보내신 권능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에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그 바람과 불꽃으로, 바람과 불꽃으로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 모세가요, 홍해를 건널 때 홍해를 어떻게 건넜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밤새도록 동풍을 불어가지고요, 그 이 홍해가 마른 땅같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이 건넜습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바로 천사를 보내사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역사가 바로 구약의 역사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을 본 자가 없으되 그런 거예요. 아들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자들을 보내죠. 종들을 보내죠. 오늘 본문 말씀같이 종들을 보내는 거예요. 종들을 계속 보냈는데 종들의 말을 들었어요? 안 들었잖아요. 마지막 종이 누구예요? 마지막 종이 침례 요한. 침례 요한을 보냈더니 목을 잘라. <laughs> 침례 요한이 목이 잘려가지고 쟁반에. 하나님 종들을 보낸 거예요. 종들을 계속 어, 보냈는데 그들이 다 핍박을 받고 어, 어, 순교를 당하니까 마지막 때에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는데 어떻게 보내셨느냐? 아들을 보내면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 어, 좀 존경하겠지 하고 보냈더니 그, 그들이 말하기를, 야, 아들은 상속자니까 아들을 죽, 죽이면 그게 다 우리의 것이 되지 않겠느냐 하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마귀가 못을 박았습니다.
아멘.
그랬는데 결국은 누가 달렸느냐? 마귀가 거꾸로 십자가에 못이 박히고 사망 권세가 깨졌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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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시고 종들을 보내시고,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는 너희가 무서워하는 종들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너희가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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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음, 음. 아멘.
종들의 영이 뭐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 주신 말씀이 종들의 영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속하고 예수님 전에 있던 이들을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고 양자의 영이 임했으므로 하나님이 아바 아버지십니다.
저. 아멘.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이걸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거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멘.
뭐 좋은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뭐 잘해주고 뭐 뭐가 이 세상 일이 잘 되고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그걸로 기뻐하는 거는 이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뭐로 기뻐해야 돼요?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걸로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핍박을 받아도 기뻐하고, 그리고 가난해도 기뻐하고, 아파도 기뻐하고, 몸이 아파요.
음. 자. 음.
아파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자.
왜, 왜, 왜 그래요? 그게 아픈 것도요, temporary, 영원히 아프지 않아요. <laughs> 이 땅에 있는 동안만 아파요. Temporary. 그리고 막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기뻐하시고 감사하실 때 질병이 떠나갑니다.
아멘.
그런데 아프다고요? 막, 막 걱정하고 근심해 보세요. 그 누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 마귀가 좋아하는 거예요. 막 아프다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왜? 건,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항상 기뻐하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그가 기도를 해도요, 감사함으로, 기도를 해도 기쁨으로.
아멘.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원한 기쁨과 생명이 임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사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다른 보혜사를 보내사, 그러니까 구약 때는 누구를 보낸 거예요?
천사.
천사를 보내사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지키셨으나, 이제는 아들로 말미암아 다른 보혜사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셨습니다.
아멘.
성령께서 영원한 우리의 보혜사인 거예요.
아멘.
성령께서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종들을 보내고, 그 다음에는 아들을 보내고, 그 다음에는 다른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셨습니다.
응. 아멘. 자. 아멘.
근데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니.
아멘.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 안에 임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아들도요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음.
그런데 아들이 보내심을 받았는데 우리도 똑같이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시애틀로, 우리를 베가스로, 우리를 오십개주로, 우리를 열방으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음. 아멘. 아멘.
보낸다는 거예요, 우리를. 근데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얼마나 할 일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 같이 우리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소유가요, 이제 바로 예수님의 소유예요.
음. 아멘. 아멘.
예수께서 우리를 값을 주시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아멘.
예수 안에 거하는 권세와 평강과 기쁨이, 영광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요, 이 삼천 마일을 돌면서 차를, 제 차를 갖고 간 게 아니라 제가 빌려갔어요. 차를 빌려서 가니까 그게 내 제 차가 아니니까 아예 마음이 조마조마한 거예요. 돌면서 아 이거 차 망가뜨리면 어떻게 하나, 아니면 아 차가 또 어? 아, 잘 모르니까 차가 또 중간에 서면 어떻게 되나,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한지 몰라요. 근데 무사히 잘 갔다 오고 이제는요 그 차를요 그 차를 사버렸어요.
저, 저, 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멘.
그거를 빌려서 타고 갈 때는 마음이 조마조마조마했는데 그걸 값을 치러버리니까 값을 치러버리니까 그게 소유권이 넘어왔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차를 딱 보니까 와, 이게 값이 치러진 차네. 그 전에는 값이 안 치러졌잖아요. 값이 안 치러졌으니까 항상 조마조마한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냐. 근데 값이 치러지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합니다.
아멘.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와. 그래서 예수께서 모든 피를 다 흘리심으로 값을 치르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머리카락도 더 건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마귀의 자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 안에 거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너희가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디를 보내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는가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나 그랬더니 아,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아, 예수께서 아, 아, 그게 아니라 마태복음 아, 몇 장이요? 마태복음 아, 이십 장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나니 자기 목숨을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다.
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이 뭐냐면 자, 사랑하시는데 어느 정도 섬기시느냐?
아멘.
자신을요 대속물로 주는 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민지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아니, 민지 이 얼굴에 얼마나 평강이 넘치는 거예요.
저, 저.
<laughs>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어, 너무너무 감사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섬김으로. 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섬기는 거예요? 쓰레기가 있으면 쓰레기 갖다 버리고, 더러운 거 있으면 청소하고, 모든 것들을 섬, 섬김으로, 아, 섬김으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는데, 예수님은 그 정도가 아니라 자신을 죽는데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주님이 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사역은요, 섬기는 사역이에요. 섬, 기도로 섬기고, 또 이 섬김, 섬김을 통하여 먼저 영혼을 세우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Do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먹여라.
아멘.
네. 사랑하면 뭐 하라고요? 양을 먹이라는 거예요. 시원자 원사님, 뭐를 먹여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설렁탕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먹여라 그러니까 아니 설렁탕 먹여야 되나 뭐 잡채밥을 먹여야 되나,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뭐를 먹이느냐? 말씀을 먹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먼저 내가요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양을, 예수께서 맡겨주신 영혼을, 형제 자매를 말씀으로 먹이심으로 내가 제자가 된 것 같이 또 그들도 예수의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축복의 사역이 날마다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 응. 자. 응. 자. 아멘. 자. 자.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고 그 다음에는 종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는 아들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는 성령을 보내사 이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보내심을 받았는데 사방 팔방에 열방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예수께서 우리를 섬기신 것 같이 그렇게 섬기심으로 영혼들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먼저 자유하고 그들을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이 임하도록 말씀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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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멘. 자, 아멘.
그래서 결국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건데요.
아멘.
삼십 배가 뭐냐? 삼십 명의 제자예요. 우리 최영자 권사님이 삼십 명의 제자를
아멘. 아멘. 아멘.
<laughs> 한나 권사님이 백 명의 제자를,
할렐루야.
그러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뭐냐? 우리 비즈니스가 삼십 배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죠. 그죠? 중요하죠. 집이 삼십 배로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우리의 포커스는 뭐냐? 우리의 사명은 뭐냐? 나로 인하여 예수의 제자가, 나로 인하여 예수님의 영광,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목숨을 버려 충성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제자가 삼십 명, 육십 명, 백 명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기도하시되 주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보내셨는데 우리가 섬김으로 말씀으로 제자를 삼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음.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